루시아에서 엄청나게 세 보이는 로그니다. 그리고 payback, 이제 카멜롯이랑 우리 루카마루랑 똑같은 payback입니다. 이게 만능 조각 7개 주는 거, 이렇게 payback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얘도 변신하는 캐릭터죠. 루시아 진영이기 때문에 변신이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공격기가 두 개 있죠.
容赦はしない。
즉발 기술이고 이렇게 때리면 공격기가 다른 공격기로 바뀐다고 제가 했죠.
終わりだ。一撃必中。
그래서 킬하면 이렇게 바로 나간다. 단일 공격기랑 강력 공격기, 지금 강력 공격기였죠. 이렇게 나갑니다. 그 다음 이제 단일 공격기
一撃必中。
즉발기라서 이렇게 한 칸 밀리면 이것도 킬을 하면 또 추가 효과, 이렇게 추가 효과 나옵니다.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여기 피를 사용해서 변신할 수 있다고 하네요. 10개 필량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에너지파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에너지파인가요? 둘 다 에너지파네요.
ルチアの血よ永遠なれ。
루시아의 피여 영원하라.
ルチアのために。
자, 벌레가 나타났습니다. 빙충이라고 벌레가 있는데 이것도 때려보겠습니다.
一撃必中。
그래서 즉발기 하고 맞추면 킬했기 때문에 추가 효과 빵. 그 다음 스택이 또 이렇게 셌기 때문에 변신.
ルチアのために。
그 다음
ルチアの血よ永遠なれ。
변신한테서는 이게 평타인가봐요.
歯ごたえの
맞았기 때문에 또 반격.
容赦はしない。
그래서 그 다음 또 격투술 쓰면 멀리서 때리네.
終わりだ。
이렇게 변신 상태에서는 조금 스킬이 달라진다 알 수 있네요.
歯ごたえのない。
그래서 스택을 쌓아야 변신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루카마루랑 사나즈랑 비슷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네요. 또 방금 여기 보셨겠지만 강역기도 있거든요. 강역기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캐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